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저희 스타카 S클래스 맛집, 좋은 S클래스 모이는 곳인 거 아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S클래스는요, 벤츠 S450 long body 4matic입니다. 450 long body 하면은요, 아무래도 직접 운전대를 잡으면서도 의전 차량으로도 활용하시는 대표님들이 욕심내는 차량이에요. 자, 이 차량 최초 등록 2018년 7월 3일입니다. 주행거리 5만 1000km고요. 신차 출고 가격 1억 7,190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9,800만 원입니다. 이력 깨끗한 차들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용도변경이력 없고요. 보험이력 0원의 완전무사고 차량입니다. 엔진룸 열어보면 3.0 V6 터보 가솔린 직분사 엔진이에요. 357마력 51토크, 제로백은 5초, 상시 4륜구동에 최고속도는 250에 limit 걸려 있습니다. 외관 굉장히 깔끔한 블랙이고요. 차주분이 워낙 차 관리 잘했거든요. 우리 대표님들 예민하신 분들도 괜찮을 거예요. 자, 실내 보러 가시죠. 실내 공간 보고 계십니다. 일단은요, 시트 관리가 너무 잘 됐어요. 보통 여기가 많이 닳아 있거든요. 여기까지도 깨끗해요. 시트 상태 너무 좋다는 거, 실내 가죽 상태들 정말 좋다는 거, 이 부분 아마 차 보시면 감탄하실 거고요. 원래 S클래스 자체가 워낙들 깨끗하게 타시기 때문에 진짜 S클래스는 실내 상태 가지고 흠잡는 분들을 본 적이 없어요. 너무너무 상태 좋습니다. 신형 와이드 콕핏 12.3인치 계기판 하나로 연결된 요 계기판 보이실 거고요. 차주분께서 보호 필름도 꼼꼼하게 붙여놓으셨더라고요. 이 부분도 마음에 드실 거예요. 자, S클래스 하면은 에어 서스펜션 생각 많이 하시죠? S클래스를 선택하는 두 가지 이유가 있대요. 실제로 방문하시는 대표님들이 왜 S클래스 타세요? 라고 여쭤보면 에어서스의 그 편안한 승차감, 장거리 뛰어도 진짜 피곤하지 않아요? 라고 대답하시는 분들 많으시고요. 그리고 의외로 골프 치러 갈 때 골프백이 두 개가 들어가서 좋아요? 라고 대답하는 대표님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네, 실내 공간도 트렁크 공간도 포기하지 않는 게 바로 S클래스입니다. 당연히 열선 통풍 메모리 다 들어가요. 전동 시트. 네, 그래서 옵션 부분에 대해서는 굳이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열 공간들 찬찬히 보여드렸고요. 위쪽에 썬루프, frameless 룸미러까지 확인하셨다면 2열 공간 가시죠. 자, 이 차 450 long body 4matic입니다.
2열 공간 보고 계십니다. 자, 450 long body잖아요. 휘발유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석 모니터 이렇게 붙어 있다는 거 특징이에요. 네, 후석 모니터 다 들어오고, 그리고 또 이제 350하고 비교하자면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열선 통풍 메모리 다 되는 2열 공간. 그리고 벨트도 일반 안전벨트 아니고 벨트백 벨트라는 거, 이 포동포동한 벨트 아시죠? 갈비뼈에 좀 영향을 덜 준다는 요 벨트 들어가 있는 거 특징입니다. 당연히 전동으로 sunshade 측후면 들어가 있고요. 위에 썬루프 유리 색깔이 진짜 너무 예쁘네요. 전 이런 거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2열 공간, 깨끗한 공간 보여드렸고요. 이번에는 트렁크와 차량의 뒷모습 확인하겠습니다. S클래스 찾으신다면, 대형 세단 찾으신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스타카 먼저 오세요. 좋은 매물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 선택의 폭도 넓고 고생도 덜하면서 믿을 수 있는 거래를 하실 수 있습니다. 기분 좋은 출고 받아보셔야죠. 자, 오늘 스타카 S450 long body 4matic 보여드렸거든요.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드릴게요. 2018년 7월 3일에 최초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5만 1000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1억 7,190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9,800만 원입니다. 자, 완전무사고의 보험이력 0원, 용도 변경 이력도 없어요. 당연히 정식 출고 차량이지만 혹시 물어보실까봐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립니다. 자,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스타카는 여러분의 발걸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3층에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을 촬영하고 있는 장소는 지하 3층 주차장이에요. 굉장히 쾌적하고 에어컨까지 빵빵하게 나오기 때문에 걱정 안 하고 차량 보러 오셔도 됩니다. 무더위, 폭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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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자, 그리고 저희 스타카 커피 맛있다고 얘기하시는 구독자님들 많으시더라고요. 네, 인테리어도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맛있는 커피도 내려드리니까요. 가족하고 같이 와도 고민 안 하셔도 돼요. <gasps> 막 덥고 가족들 고생하는 거 아니야? No no, 전혀 그럴 일 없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중고차 살 때, 중고차 팔 때 고민하지 마시고 스타카로 연락주세요.